공격.
이거 예전에 오버워치 광고한, 이게 오픈 베타 때 오버워치 광고한다고 게임 채널에서 한번 해준 적 있거든?
응. 응.
그거 영상 못 봤지?
응.
트레이서가 있는데 그 점령전인가?
응.
그 가운데 원통 있는 고,
일리오스?
그 아니 그 그거 말고 구멍 있는 가운데 이게 탑 한 가운데 탑 같은 거 하나 있고 이 층으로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는 데 있잖아.
가운데 구멍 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올라가서 싸우는데
올라가서 싸우는데?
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?
어디지?
그 시작해서 그 이 층 꼭대기만 보는 보, 보이는 거 있잖아. 꼭대기.
이 층 꼭대기?
공격 시작까지
글쎄, 모르겠는데? <laughs> 뭐지?
하여튼 거기서 트레이서를 하는데 궁을 썼거든?
응. 응.
궁으로 다섯 명이 잡음, 다섯 명 잡음. 펄스 폭탄으로.
광고에서?
어, 트레이서 들어갑니다.
어서와.
이러더니 들어가서 펄스 폭탄으로 다섯 명.
어서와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시작.
어휴, 씨.
아, 메이 끝까지 나 따라오네.
어머. 아, 아파.
야, 쟤 겐지 이 새끼.
걔네 겐지 길이야? 길이네?
투메이 투겐지네. 세상에나.
우와, 씨, 내가 졌어.
안녕하시죠?
안 돼! 얼어버렸어!
반가워요.
얼기 직전에 shift 써야지 했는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응?
아, 루시우 때문에 내가.
대가를 치를 뿐.
저기요, 여보세요. 안 돼! <laughs>
아,
세상에나.
우리 원숭이 화났다.
어머, 미안해요.
좀 나을 텐데 웬 파라?
안 돼! 아! <laughs> 뭐, 탄 없어. 아, 언거 풀리자마자 총 버렸어. 환장한다, 진짜. 궁이 영퍼가 된, 영퍼 된 건 아닌데, 아, 진짜, 씨.
트레이서는 화물을 밉니다.
어? 범석이 나갔는데?
음. 뒤에 겐지.
아, 메이 진짜.
와!
아이씨. 점멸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내가 내 위치를 못 찾고 있네.
자리야, 임무 대기 중.
나이스.
남은 시간 삼십 초.
벌써 삼십 초 남았어?
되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아, 진짜 이 메이.
아, 메이가 둘이야! <laughs>
아씨, 고드름에 헤드 꽂혔어.
메이 둘한테 농락당했. 앞에 메이가 올리, 그니까 뭐야, 내가 때리던 메이는 내 헤드를 쏘고 옆에 있던 메이가 나 올리고. 아, 자꾸 간다 그래도. <laughs>
아.
죽음.
남은 시간 육십 초.
와, 이 차지키는 미친년 둘 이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아,
더 빠르네. 아, 씨.
아, 진짜 두 겐지 너무 하시네요.
이미 다 쳤어.
뒤에 겐지.
달려.
비벼. 우린 갈 수 있어. 우린 갈 수 있어. 야, 이 제 <laughs> 다 죽여! 나이스 자리야!
나이스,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
씨, 밀었어.
마늘을 경쟁전 하듯이 하냐?
개판이 나죠. 개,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어요.
윈스턴 개, 짱이다, 씨.
요요요!
화물 데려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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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메이랑 겐지.
버려, 버려, 버려. 야, 방벽 해놨어. 버려. 동그란 거 해놨어. 버려. <laughs> 온다.
冻住，不许走！
안 돼!
갈 수가 없어.
어디 우리.
계속 움직입시다.
도망쳐! 도망쳐! 아!
안 돼.
아, 맥크리.
아이씨.
어머,
영웅은 죽지
나이스.
병 뭐야, 깜짝이야.
않아. 대가를 치를 뿐.
갈 수 있어! 갈 수 있어! 가는 거다.
어, 됐어, 됐어.
내 이거, 여기서 얼굴 쳐.
야, 힐 좀 줘. 얘들아, 힐 좀 줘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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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안 돼. 아, 리퍼, 씨.
아.
네, 이게 마지막이요. 달려야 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그랬어?
안 돼! 얼었다!
달려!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파라 공식인가?
아니 돼요! 아니 돼요! 아니 돼요! 아니 돼요!
안 돼!
너무 멀, 너무 멀다.
不许走！
끝내 죽었어.
아이씨. 아, 윈스턴을 빨리 바꿀 걸.
아, 고통스러운 판이었어. 오,
자리아가 모아놓은 거 거기에서 삼 킬인가 먹어서 그럴걸?
아.
아이고.
우왕, 우왕, 우왕.
전기지짐이.
아씨, 궁 잘 맞았어, 다행이다. 아,
아, 근데 이거, 지, 이때가 진짜 짱이었어. 이거 계속 추가 시간으로 온 거잖아.
어. <laughs>
영혼 이십 개. <laughs> 뭔 이게. 아, 궁 잘 썼으니까 잘해줘야지.
감사해요.
근데 니가 조석국 자추 같잖아. <laughs>
<laughs>
더러워. <laughs>
괜찮아, 영상 중.